안녕하세요. 십 대 남자입니다. 친한 친구로 일 년 정도 지내다가 마음이 맞아서 사귀게 된 여자친구가 있는데 싸울 때 방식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 서로가 상처만 주게 되는 것 같아서 상담드려요. 여자친구랑 저랑은 서로 이성 친구와의 사적인 연락은 안 하기로 했는데 여자친구를 마중 가는 길에 여친한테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여친의 동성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왜 다른 여자랑 연락하냐 등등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길래 제가 여자랑 대화한 적 없다, 오해다 라고 얘기했는데 다 봤다고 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 인스타 디엠을 본 것 같은데 대부분 학업에 관련된 공적인 대화여서 최대한 짧게 대화를 하거나 존댓말을 쓰거든요. 근데 그걸 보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서 오해를 풀어주려고 하는데 제가 먼저 누구랑 내가 연락했다는 거야? 라고 물어도 아니야, 나중에 말할래 이러길래 누군지 말하면 너가 속 좁아 보일까봐 그러는 거야? 속 안 좁아 보여. 이런 오해는 빠르게 풀고 싶어 라고 했지만 됐어 이러고 말없이 데려다주고 아무 전화나 연락도 안 됐어요. 싸울 때마다 이런 루틴을 가져가니 매번 지쳐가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? 호의가 계속 되니까 권리인 줄 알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. 물론 네가 그만큼 좋아하고 그만큼 사랑하고 내 여자친구니까 아끼고 더 잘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은 충분히 알겠어요. 근데 무조건적으로 호의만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상대방은 그게 습관이 돼요. 확실하게 얘기해야 돼요. 뭐라고? 너 속 좁은 거라고. 그게 상대방을 상처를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상대방도 그걸 알아야 돼요. 회피하고 있다는 거를. 그리고 회피하고 불안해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나로 인해 가지고 생긴 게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얘기해줘요.